반갑습니다. 저 슈나이더 일렉트릭 코리아 이창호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저는 슈나이더에서 그 코리아에서는 이제 cooling 쪽, 기계 쪽 담당하는 그 영업 쪽 파트를 맡고 있고요. 이제 그 일본하고 대만하고 한국 쪽은 이제 통합으로 이제 BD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 이번 시간에 아무래도 앞서에서 이제 먼저 정책적인 부분 좀 broad하게 좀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번에 저희 슈나이더에서는 이제 그 슈나이더에서 바라보는 AI 데이터 센터에 관련된 부분으로 조금 더 이제 cooling 쪽 집중해서 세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상세한 내용들은 다음 세션에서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좀 준비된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요. 전반적인 부분 저희 한 20분 정도 이제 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슈나이더에서는 그 표현을 조금 그 한 두 가지 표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grid to chip 그리고 chip to chiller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전기 쪽 제품들을 솔루션을 기반으로 한 회사이기 때문에 grid 전기가 공급되는 것부터 이제 칩이란 표현이 뭐 수배전반을 거쳐서 TR 수배전반을 거쳐서 rack으로 전기가 공급되고 rack에서 이제 각 서버 이제 결국은 칩까지 전기가 공급이 돼서 거기까지 전반적인 솔루션을 제공을 한다는 의미고요. 거기서 칩에서 이제 전기가 공급돼서 결국에는 이제 발열이 그 일어났을 때 그 열을 어떻게 rack 칩에서부터 이제 rack 이제 pod 이제 그 건물 외부로까지 어떻게 방출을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이제 솔루션에 대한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슬라이드는 이제 옴디아의 자료 기준이고요. 뭐 최근 버전에는 이거보다 더 이제 급상승하는 이제 차트를 보실 수가 있을 건데, 여러 번 이제 반복적으로 보셨겠지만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 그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이제 왼쪽 차트를 보시면 이제 빨간색 부분이 AI 그 포션이 차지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전체적인 성장률에 비해서 AI는 더욱더 이제 급성장한다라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cooling 쪽에서는 뭐 요즘 특히나 이제 좀 다양한 용어들이 혼용되고 있고 새로운 용어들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조금 더 익숙해져야 되는 시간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이제 TDP, 이제 thermal design power라고 이제 실제로 그 칩에다가 이제 발열이 어느 정도 일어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CPU로 보시면 저희가 low end forecast로 보면 한 400와트, 이제 그 high end forecast로 보면 한 600와트 정도의 성장이 될 것이다 보고 있고, GPU로 보시면 뭐 high end forecast로 봤을 때는 대략 1400와트, 뭐 1400에서 한 1500와트. 이거는 칩 하나당 거의 1.5kW의 발열이 일어나고 이 열을 어떻게 제거해야 되느냐에 대한 저희가 숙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특히나 이제 AI 서버 쪽 이제 leading하는 쪽이 이제 엔비디아다 보니까 먼저 2022년에 이제 A100이라는 GPU는 대략 이제 최대 400 칩당 칩 하나당 400와트 정도의 발열이 있어요. 그리고 2023년도에 이제 H100 서버 같은 칩 같은 경우에는 최대 700와트. 그리고 최근에 이제 GB200 이런 GPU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00에서 1100와트 정도를 보고 있고, 이제 내년에 이제 루빈이고 루빈 울트라 그리고 파이먼까지 갔을 때는 그 아직까지 TDP에 대한 정보는 디테일하게 좀 오픈되지는 않았지만 이보다 훨씬 더 높은 이제 TDP를 예상할 수 있고, 그 열을 저희가 어떻게 제거를 해야 되는 방안을 이제 모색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데이터 센터에서 일반적으로 뭐 대략 뭐 한 10에서 15kW 정도 뭐 최대 이제 rack당 발열량을 계산을 했다면, 지금 이제 GPU가 이제 급 부하량이 올라가면서 지금 최근에 뭐 엔비디아는 이제 132kW rack당 이제 발열량을 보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max 한 3에서 40kW 정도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이제 air cooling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이제 근접 냉각 방식의 in-row cooling을 적용한다든지 후면에 이제 rear door cooling을 부착을 한다든지 이런 추가적인 솔루션을 통해서 이제 3, 40kW 정도까지는 발열을 제거를 할 수 있는데, 저희가 표현을 50kW부터는 이제 dead end of air cooling이라고 표현을 쓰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liquid cooling을 적용해야 되는 시대가 도래를 했고 이미 적용을 준비를 하고 있고 적용을 시작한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게 봤을 때는 liquid cooling 방식에서는 이제 immersion cooling과 direct chip 이제 두 가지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과거에 한 1, 2년 전만 하더라도 저희가 액침 냉각, immersion cooling 쪽에 조금 이제 홍보도 많이 되고 하다 보니 이 용어들을 조금 많이 혼용을 해서 쓰시는 경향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약간 표현들을 액침 냉각이라는 이제 표현으로 조금 쓰시고 계신데, 큰 분류로 보면 liquid cooling이고 그 하부 분류에서 이제 immersion cooling과 direct chip, immersion cooling은 액침 냉각, direct chip은 D2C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을 쓰고 있으니 이제 좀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서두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제 한전에서 이제 전기를 공급받아서 이제 뭐 TR 거쳐서 이제 수배전반 거쳐서 이제 실제 rack까지 전기가 공급이 되는 표현을 저희가 grid to chip이라는 표현을 썼고요. 그래서 칩에서 결국엔 발열이 일어났을 때 칩에서 rack에서 pod로 이제 CAN bus를 통해서 이제 외부로 또 발열이 제거가 되는 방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먼저 이제 그 rack에서 발열이 일어났을 때에 어떻게 이제 rack에다가 이제 cold plate라는 부분을 D2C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부착을 해서 표현을 또 이제 TCS 라인, 이제 technology cooling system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또 또는 이제 secondary line이라고 호칭을 하고요. Secondary line을 통해서 이제 CDU로 이제 열이 이동을 해서 CDU에서 열교환을 거쳐서 이제 primary line, FWS 이제 facility water system line을 통해서 외부로 열을 방출을 해서 dry cooler나 이제 cooling tower 또는 이제 냉동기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열을 배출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표현하는 이제 chip to chiller의 큰 범위에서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상면 내에서 이루어지는 열을 제거 방식입니다. 상면 내에서 이제 서버에서 어떻게 열을 배출할 거냐 이 부분이고, 이제 그리고 그 열을 최종적으로 배출하는 이제 그 heat rejection 방식, 열을 뭐 냉동기로 제거를 할 것인지, 뭐 cooling tower를 쓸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선택의 영역이 있고요. 이 중간에 라인에 이제 꼭 필수적으로 필요한 이제 CDU식 그 이 liquid cooling system의 그 중요한 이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양쪽에 이제 white space와 이제 외부에 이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CDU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슬라이드에 보시면 저희가 D2C 방식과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immersion 방식과 또는 이제 single phase와 이제 two phase 이상 방식의 솔루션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market standard는 direct chip의 이제 single phase 솔루션을 대부분 이제 globally 보더라도 한 90% 이상은 해당 솔루션으로 적용을 하고 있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immersion cooling이나 이제 이상 그 two phase 방식이 뭐 검토 대상이 아니라는 건 아니고요. 향후로 진행 방식에 따라서 two phase 또는 이제 immersion 방식이 추가적으로 검토 및 이제 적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버전으로 봤을 때 왜 D2C 방식의 single phase가 이제 현재 market standard로 자리 잡고 있냐를 봤을 때는 실제로 저희가 발열이 일어나는 부분은 이제 cold plate가 이제 직접적으로 부착이 됩니다. CPU와 GPU에서 실질적으로 발열이 일어나는데 그 부분에 이제 cold plate를 부착을 해서 이제 액체를 순환시켜서 그 열을 빼내는 방식인데, 거의 대부분의 열은 GPU와 CPU에서 나기 때문에 그 열을 집중해서 D2C 방식은 빼낼 수가 있고요. 뭐 다만 이제 immersion 방식 현재 버전으로 봤을 때는 immersion 방식은 이제 전체적으로 서버를 담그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 집중적으로 발열이 일어나는 GPU와 CPU에 조금 더 집중도가 좀 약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의 이제 서버 modification이 그렇게 그 immersion 방식에 비해서는 크게 필요치 않기 때문에 현재 대부분의 솔루션들은 이제 direct chip의 single phase로 이제 채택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D2C 방식을 채용을 하더라도 지금 서두에 말씀드렸던 실제 발열이 주로 일어나는 CPU와 GPU의 열은 그 cold plate를 통해서 열을 제거를 하지만 여전히 서버로 봤을 때는 나머지 보드에 대한 이제 잔열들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표현을 저희가 CR 이제 capture ratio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뭐 지금은 대략 한 80% 정도, 80%는 liquid로 제거를 하고 한 20% 정도는 나머지 air cooling이 여전히 필요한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liquid cooling이 80kW rack일 때 이제 capture ratio가 70%일 때 결국에는 liquid cooling으로 56kW 정도의 열은 제거를 하고 air cooling은 여전히 24kW 정도는 냉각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air cooling은 기존에 이제 상면에 적용되어 있는 패널 또는 이제 그 후면 냉각 방식인 rear door cooling이나 이제 근접 냉각 방식인 in-row cooling 방식을 채용을 해서 나머지 잔열들을 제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이번 슬라이드는 그 지금 현재 그 liquid cooling을 적용을 하는 몇 가지 reference design을 저희 슈나이더에서 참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보면 기존 상면을 그대로 운영을 하면서 어떻게 liquid cooling을 적용할 것인가, 아니면은 신규로 구축하는 상면에 적용하는 방안이고요. 또는 이제 저희 liquid cooling 솔루션 중에서도 liquid to air 방식이 있고 liquid to liquid 방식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대부분은 liquid to liquid 방식을 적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가장 왼쪽에 보시면 이 해당 부분이 liquid to air 방식의 CDU인데 이 부분은 실제 이제 그 서버와 그 CDU 간에만 이제 그 물 배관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 짧은 구간에 rack 바로 옆에 이제 부착을 할 수가 있고 이 부분에서 이제 rack에서 그 발열이 일어나는 부분을 그 근접해 있는 CDU 간만 이제 그 물배관이 연결이 돼서 열을 흡수를 해서 공기로 이제 그 상면 내부에 이제 방열을 시키는 그런 방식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또 이 상면에다가 열을 방열을 했을 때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이제 기존의 항온항습기나 이제 기타 패널에 의해서 다시 공기로 흡입을 해서 열을 또 방열을 해야 되는 이런 방식의 솔루션입니다. 이 방식은 어떻게 보면 또 이중으로 열교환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떨어질 수는 있지만 뭐 고객사에서 뭐 당장 이제 AI 서버가 한두 개 소량의 이제 AI 서버가 도입이 될 경우에는 충분히 이제 검토 가능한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liquid to liquid 이제 방식의 이제 대부분의 솔루션인데, 그래서 두 번째의 room optimization 된 솔루션은 기존의 냉동기 또는 이제 드라이 쿨러에서 들어오는 물을 배관만 하나 따서 그 CDU에다 공급을 해가지고 CDU에서 AI 서버 쪽에다가 물을 분배하는 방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아무래도 기존 설비들은 냉수 온도 자체가 굉장히 낮게 운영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세 번째로 봤을 때는, 세 번째는 이제 뭐 기존에 그 운영되는 이제 패널이나 항온식 쪽에 먼저 냉수를 공급을 하고 그 패널 쪽에서 이제 항온항습기 쪽에서 환수되는 물을 그 CDU로 공급하는 타입의 이제 배관 설계도 검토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배관 설계 가치 자체가 이제 조금 더 복잡해질 수가 있고 컨트롤 부분에서도 조금 복잡해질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존 그 설비들이 부하 변동성이 있을 때는 CDU secondary line 쪽으로 공급되는 물의 온도도 컨트롤이 조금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복합적으로 검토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보시면 그 신규로 구축되는 센터의 경우에는 기존에 들어가는 설비들은 별도의 냉동기 온도 설계로 진행을 하고 AI 서버에 공급되는 CDU는 조금 더 높은 온도의 물을 공급할 수 있는 뭐 드라이 쿨러나 이제 냉동기로 선정을 해서 설계를 하는 방식이 신규로 구축되는 센터들이 대부분 검토하고 있는 방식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슬라이드는 이제 그 어프로치 온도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프로치 온도가 냉동기에서 예를 들어서 20도의 물을 공급을 했을 때 CDU에서 이제 secondary line으로 서버로 공급되는 물의 온도가 예를 들어서 27도라고 보면 이제 어프로치 온도는 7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도고 이제 그 secondary line의 이제 서버로 공급되는 물의 온도의 delta T가 10도로 봤을 때는 뭐 37도의 물이 리턴이 돼서 다시 이제 어프로치 7도 기준으로 봤을 때 30도의 물을 공급하는 라인인데, 이 어프로치 온도가 또 왜 중요하나라고 봤을 때는 만약에 이제 어프로치 온도를 조금 더 낮게 운영을 할 수 있다고 보면 조금 더 냉동기나 이제 드라이 쿨러에서는 조금 더 높은 온도의 물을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높은 온도에 공급을 하더라도 secondary line의 서버 쪽으로 공급되는 이제 물의 온도는 동일하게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어프로치 온도가 낮게 됐을 경우에는 결국에는 냉동기는 조금 더 높은 온도의 설계가 가능하며 냉동기 온도 설계를 높였을 때는 그만큼 이제 온도별 이제 효율이 조금 더 증대할 수 있다. 왜냐하면 저희가 온도 1도만 올리더라도 뭐 2, 3% 정도의 에너지 절감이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뭐 한 3, 4도 정도 절감을 했을 때는 10에서 12% 정도의 추가적인 에너지 절감을 기대할 수 있으며, 특히나 저희 국내에는 이제 pre-cooling이 가능한 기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Pre-cooling 동작 자체가 이제 환수되는 온도와 그 외기 온도의 delta T를 가지고 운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높은 온도로 운영할수록 저희가 연간 pre-cooling을 활용할 수 있는 그 시간대가 훨씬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다만 이제 CDU 자체적으로 결국에는 어프로치 온도를 줄인다는 게 열교환기 사이즈가 커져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기 투자비 부분에도 조금 병행해서 검토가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슬라이드는 뭐 ASHRAE에서 이제 S 클래스에 대한 부분입니다. S 클래스는 이제 secondary line 쪽, 이제 TCS 라인 쪽에 허용 가능한 최대 온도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그 먼저 아래쪽에 이제 노란색 부분을 보시면 아래쪽을 보시면 이제 아래쪽이 그 GPU device power, 이제 GPU 각 GPU의 발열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왼쪽이 그 S 클래스 온도에 관한 부분이고요. 이 노란색 영역이 실제로 이제 접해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S 클래스가 과거에 GPU device의 파워가 낮았을 때는 S 클래스가 보시면 S45에서 50 정도 구간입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 secondary line의 물의 공급을 45도에서 50도 정도로 하면 되면 결국에는 냉동기 압축기의 가동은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cooling tower나 이제 dry cooler만 있어도 충분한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제 GPU device power가 점차 이제 올라감에 따라서 저희가 그 전체적으로 100% 맞는 구간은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그들이 필요로 하는 최대 허용 가능한 TCS 라인의 온도는 낮아지고 있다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추세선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S35나 이제 30 정도에 걸쳐 있는 걸로 이해를 하고 있고요. 지금 ASHRAE에서도 이 온도 구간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S25와 S20 구간도 이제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35나 30 쪽으로 봤을 때는 대략 이제 어프로치 온도를 뭐 4에서 한 6도 정도로 봤을 때 결국에는 secondary line의 타겟으로 하는 공급되는 온도가 30에도 35도를 맞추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냉동기에서 이제 공급되는 온도는 대략 한 24에서 25에서 한 30도 정도의 수준을 맞춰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 그 기존에 이제 드라이쿨러나 이제 쿨링 타워로 물 뿌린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저희 국내 기후를 감안했을 때는 여름철에는 압축기 가동이 불가피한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제 기존에 저희 압축기들의 그 온도 레인지들이 대부분 한 20도에서 25도가 맥시멈 지원 가능한 이제 출수 온도였는데 최근에는 30도까지 출수 가능한 그런 그 솔루션들을 개발을 해서 저희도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슬라이드를 마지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결국에는 저희가 표현을 했던 이제 chip to 슈나이더 관점에서의 이제 chip to chiller까지의 대부분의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말씀을 드릴 수 있던 계기가 올해 이제 3월에 저희가 모티브웨어라는 회사를 추가적으로 인수합병을 했습니다. 해당 기업은 이제 미국의 베이스로 한 회사고 이제 엔비디아하고도 협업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던 회사이다 보니 거기에서 이제 리퀴드 쿨링 관련된 솔루션도 저희가 도입을 해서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솔루션의 기존 이제 근접 냉각 방식이나 이제 인노 패널 이제 항온항습기 포함해서 이제 냉동기까지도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통합적으로 이제 제안을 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내용 있으시면 이제 별도로 말씀 주시면 이제 추가적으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